오늘 야외 학습 끝. 자유시간 잘 보내고 1시간 후 여기에서 만나자. 무엇보다 안전하게. 모두 알겠지? 네.
네. 효신아, 우리 저기에.
응, 안 해.
이 온도, 습도, 분위기, 그리고 방심하는 방심혁. 지옥 가기 딱 좋은 무드야.
재환아, 너 여기 와본 적 있어?
아니, 처음이야.
난 부모님하고 캠핑하러 몇 번 와봤었거든. 내가 특별히 좋아하는 장소가 있는데 같이 갈래?
<laughs> 정말? 좋지. 방심혁. 그렇게 지옥행 포탈 앞으로 가보라고. <laughs>
와, 그림 같다. 이런 곳이 있었네. 죽이지. 여기가 더 좋은 건 뭐냐면 여기서 수영하게? 맞아. 여기 물이 깊지 않아서 딱이거든.
다이빙 사고. 는 패스해줄게. 네가 한 방에 목이 부러지면 내가 심심하거든.
재환아, 여기 얕아서 너 정도 키면 바닥에 발이 닿아. 나도 사실 발 딛고 서 있는 거야. 일단 들어와 보라니까.
난 괜찮으니까 재밌게 놀아. <laughs> 난 너 노는 것만 봐도 기분이 좋거든.
<laughs> 뭐 그렇다면야.
쉬어. 오, 엿. 하하. 방심혁이 폼 미쳤다. <laughs> 혼자 두면 참 쉬운 먹잇감인데. 자, 빨리 시작해볼까?
오, 갑자기 왜 이러지?
자, 이제 나와 함께.
방심혁! 선생님, 저기 심혁이가 위험해요.
학생, 잡아!
선생님, 제가...
물에 빠진 사람을 구하려고 섣불리 뛰어들지 않는 것도 안전사고 예방 수칙을 지킨 거야. 괜찮아, 재환아.
네. 뭐지? 이 익숙한 전개는?
계곡, 바다, 물놀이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다이빙은 금물, 안전구역에서만 수영하고 물에 빠졌다고 섣불리 구조하면 위험하거든. 맞아요. 최소한 세 가지 안전수칙. 준비 운동, 구명조끼, 충분한 휴식은 지켜야 안전한 물놀이를 할 수 있잖아요. <laughs> 맞아.
아, 네. 선생님이랑 주효신이랑 한통속이라 기분 나쁜데 그 와중에 내가 안전사고 예방 수칙을 지켰다는 게 제일 기분 나빠. 최악!